딴딴딴 딴딴 딴딴 딴딴. 어? 아우 아파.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오늘 요즘에 허리가 아프지? 아, 이상해 이상해. 안녕하세요, 젤리니 여러분, 제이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젤리니 여러분. 이나쌤입니다.
오늘은 인하 선생님과 함께 골반 전방경사에 대해서 또 알아보려고 이렇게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골반경사가 무엇인지 개념부터 시작해서 이게 있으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는지, 그렇다면 원인은 무엇인지, 가장 중요한 내가 스스로 이거 어떻게 체크할 수 있는지 자가진단법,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교정이나 운동 방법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이 대제목별로 저희가 마킹을 해놓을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 지점을 콕 찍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골반 전방경사 개념이 뭔가요? 간단하게 한마디로 압축한다면? <laughs>
한마디로 말하면 오리궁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골반 전방으로 회전하면서 약간 엉덩이가 골반이 뒤로 빠져 보이는 듯한 모양을 이야기하죠. 뭐 전방경사의 반대로는 후방경사가 있을 수 있겠네요. 요새 골반 전방경사 이렇게 하면은 사실 허리 라인이 더 돋보여 보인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S라인 만들려고 전방경사를 많이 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사진 찍을 때 특히나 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해봤을 거야! 음. 근데 이거 하면은 뭐 안 좋은 게 있는 건지, 골반이 전방으로 경사되면 뭐 문제가 있는 건지 한번 좀 알려주세요.
골반 전방경사가 있으면 아랫배가 나오거나 허벅지 앞쪽이 튀어나와 보일 수가 있어요.
음. 약간 좀 내가 굳이 막 살이 막 엄청 찐 것도 아닌데도 유독 좀 이 아랫배랑 앞허벅지 부분이 좀 발달되어 보일 수 있다.
그쵸? 허벅지가 발달되어 있
거기에다 플러스로 또 통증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통증까지. 장시간 서 있을 경우 아니면 운동을 할 때 허리가 아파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전방경사에 해당 사항이 되실 수도 있어요.
음. 어, 맞아요. 저도 사실은 전방경사형이었거든요. 이 전방경사가 좀 많이 진행된다면 상체까지도 변형이 올 수 있죠.
이제 전방경사가 심해지면 등이 굽는다든지 이런 이제 round shoulder가 조금 생긴다든지 이런 체형적으로도 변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전방경사가 좀 더 심해지게 되면은 허리가 과신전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디스크 협착이라든지 척추 전방전이증과 같은 이제 허리 질환도 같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음. 어, 그런 경우 이제 운동하다가 부상 입을 확률도 굉장히 높고 평소에 통증도 많이 느껴지겠네요.
그쵸.
되게 굉장히 안 좋은 체형 중에 하나인데 요즘 이 전방경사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높은 하이힐을 신는 경우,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장, 사무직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장시간 앉아있을 때 복부라든지 엉덩이 근육들이 조금 더 약해지고 컴퓨터 업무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등이 굽어지면서 또 이제 전방경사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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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사실 되게 많은 분들이 전방경사겠네요. <laughs> 우리 다 운동 안 하고 앉아가지고 맨날 운동하면서 어? 어, 컴퓨터 하고 다 그러잖아요.
컴퓨터.
이게 지금 보시는 분들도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얘기 들어보니까 좀 나도 전방경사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면은 집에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빠르게 진단을 할 수 있는지 오늘은 자가진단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골반 전방경사를 체크할 수 있는 첫 번째 자가진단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양 발을 쭉 필 거예요. 편하게 펴주시고요. 내 한 손을 허리 뒤로 넣어보는 거예요. 넣어봤을 때 골반이 전방경사 돼 있지 않는 일반적인 상태라면은 보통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정도가 일반적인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손을 이렇게 넣지 말고 이렇게 세워서 음.
음, 요렇게요.
음. 혹시나 두 개 이상 들어가는 경우에는 내 골반이 전방경사 돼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골반 전방경사를 집에서 체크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인데요. 자, 이번엔 준비물이 있다고 그랬죠. 뭔가요?
스티커요.
아무거나 있으면 되는 거죠? 스티커.
네, 스티커가 없으신 경우에는 조금 큰 포스터잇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으시죠.
네. 음. 아, 포스트잇 사용해도 상관없다.
골반 앞과 뒤 이제 경계선에 스티커를 붙여서 사진을 찍고 그 사진 선을 이어서 체크를 할 건데요.
음. 네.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는 내 골반을 이렇게 만졌을 때 뼈가 톡 하고 튀어나온 부분들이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네.
거기 중앙에 하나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뒤돌아서 스티커를 하나 더 붙일 건데, 부착하는 부 같은 경우에는 허리를 만졌을 때 허리 척추뼈에서 엉덩이까지 천천히 따라가다 보면은 움푹하고 쑥 하고 들어가는 부위가 있어요. 거기 스티커를 붙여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사진을 찍고 이제 뒷점을 기준으로 바닥과 수평이 되게 선을 하나 그어주시면 돼요. 점과 점을 선으로 연결한 다음에 두 선 사이에 각도를 재시면 되는데요. 그 각도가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이상 넘어간다라고 하시면 전방경사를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만약에 이 골반 전방경사형에 해당된다면 어떻게 좀 케어를 하는 게 좋을지 좀 도움이 되는 솔루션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들은요, 따로 떼어놓고 한다기보다는 내가 운동하는 날 거기에다가 동작으로 조금 추가해서 이 동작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골반 전방경사가 있는 경우 어떤 근육들을 조금 더 강화시켜주면 좋을까요?
어, 쉽게는 엉덩이, 아까 뭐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하복부, 이 두 가지 부위를 운동시켜준다면 골반 전방 경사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엉덩이 가장 중요해요. 네, 그럼 바로 추천하는 운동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 알려주세요.
중립 브릿지 동작을 시작할 건데요. 양쪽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려서 무릎을 구부린 다음에 골반에는 힘을 풀고 그냥 가만히 누워 계신 시작 자세예요. 양 발바닥으로 지면을 밀어내면서 올라오는 동작을 할 건데요. 이때 올라올 때 골반이 앞 뒤로 밀리지 않게 그대로 유지해 주시면서 엉덩이 뒤까지 힘 주시면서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허벅지랑 골반이 직선을 이룰 수 있게 올라오신 다음에 다시 골반을 여기 접으면서 천천히 복부에도 힘을 계속 주면서 내려오셔야 돼요. 지금처럼 중립 브릿지를 할 경우에 하복부랑 엉덩이를 강화시켜 줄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동작은 레그 레이즈 동작을 할 건데요. 다리를 핀 상태에서 바닥에 그냥 누운 상태로 진행을 할 거고요. 허리가 뜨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고 살짝만 눌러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하복부 힘으로 천천히 끌어올리는 동작으로 올라갔다가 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천천히 내가 내릴 수 있는 데까지만 내릴 거예요. 그리고 내린 다음에 다시 하복부 힘으로 끌어당기듯이 올라오시면 돼요.
허리가 꺾여서 좀 안 되는 분들, 어려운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는 사실 어, 다리를 무릎을 굽힌, 어, 굽힌 상태에서 내려주시거나 혹은 그렇죠.
구부려서 길게 아니면 한 발씩 진행해 주시면
이렇게 한 다리씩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맞는 난이도를 선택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또 다음 동작 뭐가 있을까요?
자, 마지막 동작으로는 힙 런지가 있어요.
원래 골반 전방경사형이 엉덩이 운동을 이렇게 느끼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힙 런지 동작을 추천드립니다.
정면을 보고 서신 상태에서 한 발을 뒤에 살짝 보내주실 거예요. 앞쪽에 있는 골반을 천천히 뒤로 빼면서 접어주셨다가 골반을 다시 핀다고 생각하시면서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되시는데요. 이때 몸통이 앞뒤로 구부러지지 않게 몸통은 중립 상태 계속 유지해 주시면서 골반을 천천히 접었다가 엉덩이가 늘어나면 다시 엉덩이 힘을 주고 골반을 앞으로 펴주면서 일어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어, 인하쌤과 함께 동작 가장 기본적인 아, 어, 복부와 엉덩이 동작들 한 세 가지 정도를 해봤는데요. 이 동작들은 사실 그냥 진짜 그냥 기본 동작들이에요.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 내가 뭐 복부 운동이라든지 하체 운동하는 날 넣어서 한번 할 때 한 스무 개씩, 그리고 세트 수는 한 네 세트 이상 넣어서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골반 전방경사 잡으시려면 운동을 또 꾸준히 해줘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바로 보고 따라할 수 있는 복부 운동 그리고 힙 운동 루틴을 좀 모아 놓을 테니까 이 복부와 힙 운동만 좀 꾸준히 해주셔도 골반 전방경사는 잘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렇게 골반 전방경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했던 자가진단법이랑 운동법 꼭 따라해 보시고 골반 전방경사가 있다면 운동으로 꾸준히 관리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음번에 젤리니들이 궁금해하는 컨텐츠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